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동사 문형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기억하시죠? 영어가 되느냐 안 되느냐 그 열쇠를 동사와 문형이 쥐고 있다는 거. 오늘 아주 중요한 파트를 공부하는 겁니다. 그럼 오늘 공부할 내용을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용어 하나 설명하고 시작할게요. 여기 동사 문형에서 문형은 영어로 sentence pattern이라 합니다. 흔히 문장의 오형식이라 알려져 있죠. 하지만 오늘은 동사 문형을 다른 각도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문장의 오형식이란 표현 대신 한 문장이 동사를 중심으로 어떤 패턴을 갖고 있느냐, 즉 동사에 초점을 맞춰서 동사 문형을 설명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동사 문형은 다음과 같이 크게 세 가지 패턴이 있습니다. 첫째, do동사 패턴, 둘째, be동사 패턴, 그리고 마지막으로 making 패턴 세 가지. 먼저 do동사 패턴 간단히 설명할게요. do동사 패턴에서 동사 do는 행위를 나타내는 동사 전체를 대표하는 대동사 do입니다. 따라서 do동사 패턴은 누가 뭐 했다 하는 표현이죠. 그런데 반해 be동사 패턴에서 동사 be는 존재를 나타내는 동사입니다. 따라서 be동사 패턴은 누가 어떤 신분이나 또는 어떤 성질 상태로 존재한다 하는 표현이 됩니다. do동사 패턴, be동사 패턴 쉽게 구별이 되죠. 특히 지금 언급한 이 두 패턴, 행위나 존재를 나타내는 이 두 패턴은 모든 문장의 기본이 되는 패턴들입니다. 그리고 making 패턴은 위에서 언급한 두 기본 패턴 앞에 주어와 동사가 온 표현입니다. 여기 이 두 패턴 앞에 주어와 동사가 왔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림으로 이해하시면 이 패턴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보시죠. 여기 얘가 뭐 한 것이나 또는 얘가 이러한 신분 또는 성질 상태가 된 것은 얘가 한 것이다. 한마디로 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이 표현을 사역동사 패턴이라 합니다. 지금까지 간략하게 살펴본 이 세 패턴들이 우리가 영어 공부하면서 여기서 저기서 반복적으로 만나게 되는 문장의 패턴들입니다. 이게 다입니다. 몇 개 되지 않죠? 게다가 우리에게도 아주 익숙한 표현들이고요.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씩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do 패턴입니다. Do 패턴은 주어의 행위, 즉 누가 뭐 했다 하는 표현입니다. 이 패턴은 자동사 패턴과 타동사 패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자동사 패턴부터 볼게요. 자동사 패턴은 이름 그대로 자기 혼자 하는 행위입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아무도 없는 빈들에 혼자 있다면 그럼 뭘 할 수 있을까요? I walk. 걷는다. 그렇죠? 아무도 없고 할 일도 없는데 여기저기 걷겠죠. 또는 뛰기도 하고 run. 다리가 아프면 앉기도 sit. 앉은 김에 눕기도 lie. 이런 행위를 자동사 행위라 합니다. 그러면 타동사 패턴은 어떤 행위일까요? 이 행위는 혼자서는 못하고 반드시 대상이 있어야 할 수 있는 행위입니다. 예를 들면 I love. 여러분, love 혼자 할 수 있나요? 못하죠. 사랑하려면 반드시 그 대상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 대상으로 you 또는 my dog, 다른 생명체가 됐든 money, 사물이든 playing golf, 행위든 이런 대상들이 있어야 되겠죠. 이렇게 대상이 있어야 할 수 있는 행위를 타동사 행위라 합니다. 자동사 행위, 타동사 행위 쉽게 구분이 가죠. 참고로 많은 do동사들은 자동사로도 타동사로도 쓰입니다. 하지만 굳이 자동사로 쓰였는지 타동사로 쓰였는지 구분하려 애쓰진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문맥을 보면 쉽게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Do not love deep, love long. 너무 깊이 사랑하지 말라. 오래도록 사랑하라. 이 문장은 사랑을 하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이것을 말하고자 하는 문장이지 이것을 deep을 사랑하지 말고 long을 사랑해라 이렇게 해석할 사람 없겠죠. 자, 그럼 타동사 가운데 주의할 표현 하나 소개하고 두 패턴 설명 마무리하겠습니다. 전달동사 패턴입니다. 함께 볼까요? 여기 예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Give me, 내게 전해줘. 뭘? The pen, 펜을, the key, 열쇠를. 예문에서처럼 전달동사는 그 대상으로 사람과 사물을 함께 취합니다. 이때 사람을 먼저 그리고 사물은 그 뒤에 쓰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전달할 물건을 대명사로 쓸 경우 아래 문장처럼 give it, 그거 줘, 사물을 먼저, 그리고 사람은 그 뒤에 to me 이렇게 전치사와 함께 이었습니다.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주 쓰이는 전달 동사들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Give me, 내게 줘, 뭘?
Pass me, 내게 전해줘, 뭘. Send me, 내게 보내줘, 뭘. Bring me, 내게 갖다 줘, 뭘. 전달 동사를 이렇게 소개한 이유는 동사 문형을 하나로, 즉 낱말처럼 대하라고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tell과 show와 같이 내용을 전달하는 동사들도 같은 패턴을 갖습니다. 예문을 보면 tell me, 내게 말해줘, 사람 맞춰 썼죠. 뭘, the truth, 진실을, 또는 how much you love me, 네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이와 같이 전달할 내용을 뒤에 썼습니다. 하나 더, show me, 내게 보여줘, the picture, 사진을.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전달할 내용을 대명사로 쓸 경우는 전달할 내용을 먼저, 그래서 show it to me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행위동사 do와 관련된 패턴들을 빠짐없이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be동사 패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e동사 패턴에서 동사 be는 존재를 나타내는 동사라 했던 거 기억나시죠? 따라서 be동사 패턴은 주어가 어떻게 존재하는지를 나타내주는 표현입니다. 예문을 보면 쉽게 이해하실 겁니다. I am Tom. I am a student. I am happy. 이 얘기는 나는 이러한 이름으로 또는 이러한 신분으로 또는 이러한 성질 상태로 존재한다는 거죠. 다음, Seoul is the capital of Korea. 서울은 한국의 수도이다. 즉 A는 B이다. 동격의 표현이라 하는데 이 말도 A는 B로 존재한다는 거죠. 다음, There is a book on the desk. 이 얘기도 결국 얘가 책 한 권이 어느 위치에 존재하고 있다는 표현입니다. 이렇게 해서 be동사 패턴과 관련된 예문을 다 보았습니다. Be동사 패턴이 어떤 표현인지 이해가 가죠? 이 중에서 가장 일반적인 표현이 주어의 신분 또는 성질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그럼 이 패턴에서 주로 사용되는 동사들도 소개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 부류입니다. be동사류와 감각동사류. 먼저 be동사류 소개할게요. Be, become, keep, seem. 이 동사들은 다 be동사와 같은 표현을 하는 동사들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약간의 뉘앙스의 차이는 있습니다. 예를 들면 He became famous. 그는 유명해졌다. 결국 유명하다는 거죠. 그런데 이를 변화로 표현한 표현입니다.
다음 keep quiet, 조용해. 얘도 be quiet 이와 유사 표현입니다. 대신 여기에 유지의 개념이 더해진 것이라 보시면 되고요. 다음 she seems happy, 행복한 것 같다. 결국 행복하다는 얘기죠. She's happy. 대신 이것을 추측으로 표현한 표현입니다. 다 같은 표현이라 보시면 됩니다. 다음 감각동사류입니다. Look, sound, taste, smell, feel. 이 동사들은 주어의 성질 상태를 오감을 통해서 나타내주는 동사들입니다. Look은 시각을, sound는 청각을, taste는 미각을, smell은 후각을, feel은 촉각을. 예를 들면 she looks happy. 그녀가 행복해 보인다. 결국 행복하다는 얘기죠. She's happy. 그런데 보기가, 즉 시각을 통해서 그녀가 이렇다 표현해준 표현입니다. 다음 it sounds good. 좋다는 거죠. It is good 하고 같은 표현입니다. 그런데 듣기가 좋다 이렇게 표현한 거죠. It tastes good 하면은 맛이 좋다. It smells good 하면 냄새가 좋다. It feels good 하면 감촉이 좋다. 이 표현들 이해되시죠? 결국 모두 다 주어의 성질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들입니다. 특히 문형과 함께 소개되는 이러한 동사들은 반드시 암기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이 동사들은 몇 개 되지도 않으면서 be동사 패턴으로도 쓰일 뿐만 아니라 do 패턴, 즉 행위동사로도 쓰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look at me, 날 봐, 보라는 거죠. 행위동사로 쓰였죠. You keep it, 네가 간직해, 가지라는 거잖아요. 여기서도 행위동사로 쓰였습니다. 이러한 동사들 꼭 기억해야 되겠다는 생각 들죠. 지금까지 be동사 패턴과 주의할 동사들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 사역동사 패턴 살펴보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